네, 안녕하세요. 유진주택 친절한 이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도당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. 두 개 동으로 나와 있고 한 동에 스물아홉 세대씩 총 오십여덟 세대가 나오는 현장입니다. 이쪽 동 같은 경우는 지금 정남향 쪽으로 다 바라보고 있고요. 저 멀리 있는 저 아파트 같은 경우도 정남향 두 세대, 그리고 동향으로 한 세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대가 다 포룸으로 되어 있고요. 쓰리룸은 한 호수 라인이 있었는데 쓰리룸은 벌써 이제 분양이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제 포룸들이 있는데 서른여덟 평부터 오십 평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. 그래서 방 네 개짜리 구조 찾으시는 분들, 아니면 좀 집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현장 오시면은 마음에 드-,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. 요 뒤에 공간들도 이제 다 주차 공간으로 바뀔 예정이고요. 지금 요 A동 같은 경우도 스물아홉 세대 중에 오픈 이 주 만에 지금 열일곱 세대가 나갔어요. 그래서 분양가 자체는 평수가 크다 보니까 가격은 뭐 한 다른 아파트 현장들에 비해서 조금 비싼데, 큰 평수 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있으셔서 예, 분양이 좀 빨리 끝났습니다. 지금 아직 공사 중이고 준공은 오월 말 정도 예상하고 있으니까 이사는 그때쯤부터 가능할 거예요. 그럼 이제 내부로 가서 내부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부 영상 보여드릴 곳은 지금 요 호수 중에서도 가장 넓은 면적이고요. 실면적 사십구 평에서 오십 평 정도 나오는 현장입니다. 현관에 들어오시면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중문 자체도 엄청 넓게 나와 있고요. 우측으로는 신발장 네 칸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하부 공간 이렇게 띄워서 조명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뭐 자주 씻는 거는 그냥 밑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좀 편할 것 같고요. 들어갈 때 일괄소등 버튼 켰다 껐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지금 부천에서 가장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금액대는 뭐 요새 일반 브랜드 아파트들이 가격이 뭐 팔억, 구억 가는데 그거보다도 저렴한 현장이니까 한번 잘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입구에 있는 작은 방인데 작은 방 사이즈들이 이제 웬만한 빌라 안방들만 해요. 그래서 여기도 지금 한 열두 자, 열한 자 이 정도 나오고, 안으로 들어왔을 때 안쪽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방마다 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방 총 네 개인데 방마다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, 이런 옷장 같은 경우도 안으로 넓은 이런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뭐 자녀분들 방 줘도 어, 애기들 옷은 이 정도면은 충분히 다 수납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옆으로 또 작은 방 하나가 더 있고요. 이 방도 안쪽으로 엄청 깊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붙박이장은 없는 상태인데 이것도 뭐 이쪽으로 붙박이장 하셔도 충분히 쓰실 수 있게끔, 아니면은 뭐 한 삼 대 정도가 사신다 그러면은 어른분들 방 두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장롱 하나 큰 거 놓으시고. 그리고 이 방도 에어컨 설치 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거실을 보여드리면 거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사이즈가 이 정도 거리가 나오는데 줄자로 한번 저도 한번 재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서 재보니까 저 거실 창문 있는 데까지 팔 점 오 미터가 나와요. 그러니까 뭐 소파 놓으시고 뭐 안마의자 놓으시고 뭐 이것저것 다 놓으셔도 예, 자리 공간이 남을 정도로 이 정도 공간에 거실이 나옵니다. 그리고 반대편 쪽에 이제 주방이 나오는데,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식탁 자리도 따로 빼놓으신 거 있고, 안쪽으로 이제 길게 싱크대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삼 구 인덕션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, 하부장 쪽에는 중간에 식기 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건 이제 다 기본 옵션으로 드리는 거고요. 이쪽으로는 이제 식탁 밑으로 전자레인지랑 밥솥장 되어 있고, 에어컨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주방 쪽에도 에어컨이 한 대가 더 들어와요. 그러니까 거실 에어컨 가지고는 지금 사이즈가 거실 너무 크다 보니까 거실 거 가지고는 여기가 해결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주방에도 에어컨 한 대가 들어오고요. 주방 쪽 발코니 보시면 이제 이쪽 우측은 실외기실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총 에어컨이 다섯 대다 보니까 예, 실외기가 큰 걸로 하나 들어오고요. 반대편 쪽으로는 쭉 베란다가 있어서 이쪽에도 이제 여기는 대피 공간으로 들어가는 쪽, 그리고 여기는 또 방 쪽에서 들어올 수 있는 베란다. 그러니까 방이랑 주방이랑 같이 베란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주방에서 나와서 이제 주방 옆에도 작은 방이 하나가 있는데, 작은 방이라고 하기도 좀 그럴 정도로 방들이 다 사이즈가 넓게 나왔어요. 여기 같은 경우도 한 열두 자 정도 나오고요. 화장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되어 있고요. 변기랑 세면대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리면, 안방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지금 크게 나와 있어요. 제가 자로 한번 줄자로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, 예, 방 길이가 육 점 삼 미터 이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화장실도 샤워까지 가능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다 뽑혀져 있고, 안방, 지금 거실 이렇게 두 군데는 다 정남향이고요. 이 앞쪽으로는 공원이 크게 있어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삼 층인데 삼 층도 전망이 이렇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고층으로 가면 더 좋게 전망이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요 평수가 가장 큰 평수고, 또 가장 적은 평수는 쓰리룸이 있었는데 쓰리룸은 지금 다 분양이 완료가 됐어요. 여기가 지금 스물아홉 세대 중에 열일곱 세대가 벌써 분양한 지 한 이 주 만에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거 방 네 개짜리들만 쭉 남았는데, 어, 분양가는 요거보다 좀 작은 평수도 있으니까 아직은 좀 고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도당동 쪽이나 여월동 쪽으로 찾으시는 분들, 좀 한가한 쪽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한번 집 보시면은 다 충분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. 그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이상 유진주택 친절한 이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